달콤한 유혹이에요. 이게 일명 우리가 얘기하는 불륜, 그죠? 이것은 솔직히 얘기하면 당신이나 저나 모든 인간한테 다 있는 거예요. 다 있는데 문제는 뭐냐? 그 유혹도 항상 50대 50이라서 저도 넘어갈 수 있고 당신도 넘어갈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사건이 안 터진 것은 당신은 넘어가고 저는 안 넘어간 거죠. 그죠? 그 차이뿐이에요. 근데 충동은 다 있어요. 그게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. 단지 차이가 뭐냐 그러면 그 인간은 흔들리는 갈대인데 거기서 책임과 무책임 사이에서 방황을 해요. 거기서 당신은 무책임을 선택했고 저는 책임을 선택했다는 것, 그것뿐이에요. 그죠? 단순한 거지만 그 파장은 가정에 영향을 끼치니까 그게 민폐고 그래서 안 좋은 거죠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